방법은 간단합니다. 식소다 백 씨씨씩 각각 넣고 물은 이백 밀리리터씩 넣으면 끝! 안녕하세요. 오늘도 세탁하기 좋은 날 닥터한입니다. 요즘 냄새들 때문에 고민들 많으시죠? 특히 지독한 발냄새, 이거 어떻게 해결 안 되나 고민 많으실 거예요. 이 지독한 발냄새 제가 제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재료는 딱 한 가지 마법의 가루를 사용했고요. 삼 분 안에 냄새를 싹 제거해 드리겠습니다. 아, 이 운동화 세탁하기 전에 운동화 냄새가 왜 나는지 말씀을 드려야겠네요. 이 운동화를 지금 보시게 되면 각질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하얗게 각질이 떨어져 있는데 이런 각질과 곰팡이균이 수분과 결합하면 냄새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맨발로 신어서 각질이 묻었다든지 장마철에 비까지 들어가게 되면 세균이 증식하면 냄새가 더 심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냄새 제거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준비물은 이 마법의 가루 하나인데요. 우리가 흔히 베이킹소다라고 많이 알고 계시는데요. 정식 명칭은 탄산수소 나트륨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식소다 백 씨씨씩 각각 넣고 물은 이백 밀리리터씩 넣으면 끝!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식소다 백 씨씨 넣어주고요. 골고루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백 씨씨 좀 덜 되게 해도 괜찮겠어요. 그리고 이 물 온도는 항상 얘기했지만 찬물에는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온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십 도 좀 넘어도 괜찮아요. 사십오 도만 넘지 않으면 돼요. 지금 딱 사십 도입니다. 이백. 이렇게 뜨거운 물이 가루를 녹이면서 산소가 발생이 됩니다. 뽀글뽀글. 이렇게 이 가루들이 섬유 속에 들어가면서 이 물이 결합하여서 녹으면서 냄새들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삼 분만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냄새에 따라 최대 십 분까지 가능합니다. 이렇게 식소다를 놓고 삼 분 지난 다음에 세탁을 해야겠죠. 이 세탁 방법은 제가 많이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발냄새 나는 운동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좋아요, 구독 바랍니다.